자, 몸통 뜨고 왔어요. <laughs> 사실 뭐가 많이 늘어났죠. 하다가 망해가지고 다시 시작합니다. 혹시 그전 영상에서 7단까지 따라하신 분들은 코 추가 없이 15단까지 떴어요. 15단. 15단까지 떴고요. 그 다음 단 8단 할게요. 28코로 줄여줄 거고요. 3개 그냥 뜨고 2개, 2개 줄여줄게요. 자, 하나 그냥 뜨고 둘, 셋까지 그냥 뜰게요. 둘, 셋, 그리고 넷 쭉 빼고 다섯 쭉 빼고 그리고 쭉 빼고 여섯 그냥 여덟, 일곱 그냥 여덟 그냥 아홉 넣고 빼고 열 넣고 빼고 그리고 쭉 빼고 11 그냥 뜨고 12 그냥 뜨고 13 그냥 뜨고 14 빼고 15 빼고 그리고 쭉 빼고 16 그냥 뜨고 17 그냥 뜨고 18 그냥 뜨고 19 넣고 빼고 20 넣고 빼고 그리고 쭉 빼고 21 그냥 뜨고 22 그냥 23 그냥 뜨고 24 넣고 빼고 25 넣고 빼고 그리고 쭉 빼고 26 그냥 뜨고 27 그냥 뜨고 28 그냥 뜨고 29은 넣고 빼고 30 넣고 빼고 그리고 쭉 빼고 31 그냥 뜨고 32 그냥 뜨고 33 그냥 뜨고 34은 찌르고 빼고 35 찌르고 빼고 그리고 쭉 빼고 해서 8단까지 완성이 됐어요. 이때 뭐를 하느냐, 앞판을 만들 거예요. 앞판 이 하얀색 실로 만들 거예요. 아까 준비됐던 이 하얀색 실로 만들 거예요. 근데 얘는 실이 얇기 때문에 2호를 사용할 거예요. 보이시나요? 2호? 사실 이게 실리콘 있는 게 좋은데 없어요. 그냥 쓸게요. 가난한 베개거지. 자, 하나, 아니 하나 아닙니다. 하나 하고 이렇게 쭉 빼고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얇은 실 힘드신 분들은 그냥 좀 두껍게 하셔도 돼요. 저는 한번 도전해 보는 겁니다. 왜냐면 캐로가 원래 먼저 만들어 봤잖아요. 캐로라는 애를. 근데 좀 살짝 뜨는 느낌이 보여요? 이 두꺼운 실로 했더니 살짝 뜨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조금이라도 좀 밀착시키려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달 지금 하고 있어요. 8코였어요. 그 8코 한 다음에 쭉 당겨줍니다. 조금 있다가 팍 당길게요. 왜냐면 이게 쭉 당겨버리면 코가 사라지는 기이한 현상을 볼 수 있어요. 왜냐면 얇아가지고 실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이죠. 여덟에 넣을게요. 여덟 넣고 하나, 그 코에 둘, 다음 코 셋, 그 코 넷, 다음 코 다섯, 그 코 여섯, 다음 코 일곱, 그 코 여덟, 다음 코 아홉, 그 코 열. 아이고, 얘네들이 다 춤을 추네요. 10까지 했어요. 열, 열. 잠깐 가 있어요. 2단째 하고 있어요. 두 코씩 늘리는 거예요. 16코. 10까지 했죠? 열. 그 다음 코 11, 그 코에 12, 그 다음 코 13, 그 코 14, 그 다음 코 15, 그 코 16. 2단까지 했어요. 그럼 이때 당겨주면 이렇게 탁 되죠. 그럼 이제 세 번째 달은 24코 할 거예요. 하나 그냥 뜨고 두 개 늘려주고요. 자, 첫 코 하나, 그리고 둘, 셋 늘려줄게요. 둘, 셋 늘려주고, 넷 그냥 뜨고, 다섯, 여섯 그냥 뜨고, 늘려주고, 일곱 그냥 뜨고, 여덟, 아홉 늘려주고, 열 그냥 뜨고, 11, 12 늘려주고, 13, 잠깐만요. 13 그냥 뜨고, 열, 아이고, 14, 열다 늘려주고, 16 그냥 뜨고, 17, 18 늘려주고, 19 그냥 뜨고, 20, 21 늘려주고. 잘 보여요? 이게 얇아가지고 좀. 22 여기 그냥 뜨고, 22, 23 여기 넣고, 그 다음, 그 코에 24, 아이고, 24, 12 이렇게 24코까지 했죠. 3단. 이제 4단 할 거예요. 32코로 늘려줄 거고요. 2개 그냥 뜨고 2개 늘려주고, 하나, 둘 그냥 뜨고, 셋, 넷 늘려주고, 다섯 그냥 뜨고, 여섯 그냥 뜨고, 이샤, 일곱, 여덟 늘려주고, 아홉, 열 그냥 뜨고, 11, 12 늘리고, 13, 14 그냥 뜰게요. 열, 네, 그냥 뜨고 15, 16 늘려주고 19, 20 그냥 뜨고 23, 24 그냥 뜨고 25, 26, 27, 28 늘려주고 29, 30 그냥 뜨고 31, 32 늘려줄게요. 이건 연결된 부분이에요, 실이. 그래서 4단까지 했죠? 그러면 5단은 40코로 3개 그냥 뜨고 2개, 3개 그냥 뜨고 2개 늘려줄게요. 자, 아이코. 그러면 얘가 좀, 이게 이거예요. 각이 졌죠, 각이. 똑같은 위치에다 계속 늘려주면 각이 지거든요. 그러니까 세 코를 그냥 떴다 생각하고 그 첫 코부터 늘려줄게요. 그러면 4, 5, 4, 5, 아이고, 4, 5라고 생각하고 4, 5, 다섯 코를 빌렸다, 아니 세 코는 빌렸어요. 4, 5, 그리고 늘려줬어요. 그리고 6, 7, 8 그냥 뜨고 9, 10 늘려주고 11, 11, 12, 호이 호이, 13, 14, 15 늘려줬어요. 16, 17, 18 하고 19, 20은 늘려줄게요. 19, 20.
21 그냥 뜨고, 22 그냥 뜨고, 23 그냥 뜨고, 24, 25 늘려주고, 26, 27, 28, 29, 30은 늘려주고, 29, 30 늘려주고, 31, 32, 33, 34, 35 늘려줄게요. 34, 35, 그리고 36, 37, 38, 그리고 39, 40은 늘려줄게요. 39, 40. 그리고 처음에 3개 빌려왔잖아요. 그냥 뜨는 걸. 그럼 하나, 둘, 셋. 하나, 오이, 오이, 둘, 셋. 그러면 5단, 5단째가 완성이 됐어요. 어느 정도 크긴가 돼봤는데 아직 멀었죠? 아직 멀었습니다. 조금 더 해야 해요. 6단 48코. 아이고, 너무 옆으로 붙였네. 4코 그냥 뜨고 2코 늘려줄게요. 어이쿠, 이게 한참 걸리거든요. 하나, 둘, 셋, 넷. 그냥 뜨고 다섯, 여섯 늘려주고. 이게 실이 얇아가지고 이게 한참 걸리겠네요. 이거 아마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하려면 몇 단 더 떠야 되는데 지겹잖아요. 제가 그 이 뜨고 한 8단도 거뿐이 넘길 것 같거든요. 다 뜨고 돌아와서 코 설명해 줄게요. 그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이거 지금 계속 뭐뭐 뜨고 계속 하는데 제가 다 뜨고 나서 돌아와 가지고 설명해 드릴게요. 아, 참. 그리고 다 뜨고 그 코까지 다 뜨고 아예 몸통에 붙여 올게요. 그게 더 나으시겠죠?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